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인천인력개발원에 나와 있습니다. 지금 날씨가 너무 좋아서 제 마음이 다 설레는데요. 뒤에 멘트를 보시면 내 일이 없으면 내일이 없다는 그런 문구가 보여요. 그래서 제가 오늘 뭔가 더 열심히 해야 될 것 같은 생각이 드는데요. 저랑 같이 열심히 체험해보러 따라보실까요?
네, 거기 안 돼요.
오늘만.
이렇게 돌아서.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혹시 함수민 선생님 맞으세요?
아, 네, 맞습니다.
아, 오늘 저 어떤 수업 들으면 될까요?
저희가 가구 설계 제작 과정이라서요. 오늘 가구를 디자인하고 설계를 해서 직접 만들어 보기까지 할 거예요.
직접 제가 만들어 보는 거예요?
네, 네, 그렇습니다.
자신 없는데 가능할까요?
네, 괜찮습니다. 오늘 하실 수 있어요. 네, 이쪽으로 앉아 주시겠어요?
알겠습니다. 네.
만들어 볼 가구는요, 거실장이거든요. 캐드라는 소프트웨어를 이용해서 그림을 그리고 스케치업이라는 3D 소프트웨어로 나중에 모델링까지 해서 실제로 어떤 모습인지 볼 거예요. 이게 나중에 직접 만드실 오늘의 가구입니다. 직접 만들어 보실 건데 어떨 것 같나요?
잘 알려주시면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나무를 자르고 구멍을 만들고 조립할 수 있는 철물들을 다 준비를 해야 돼요. 네.
그럼 저기 먼저 갔다가 여기 와서 조립을 하는 건가요?
네. 네. 네.
그럼 이 두 분이 도와주시는 건가요?
네, 오늘 저희 제자들입니다.
아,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동해 보실까요?
네, 같이 이동하시죠.
혹시 안 불편하세요?
네, 좋아요. 근데 저도 넣어주시면 안 돼요?
네. 드릴게요.
<laughs>
네, 줄자랑 철자는 꼭 필요하거든요. 네.
여기다 꽂으시는 게.
이게 줄자고
이게 철자입니다. 네.
이건 없나요?
제 거 드릴게요.
<laughs> 아, 너무 시끄러운데 여기 왜 이렇게 시끄러워요?
아무래도 기계가 지금 돌아가고 있기 때문에 소음이 조금 날 수밖에 없어요. 네.
귀마개 끼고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그 정도 수준은 아닙니다.
아, 저는 귀 아픈데 <laughs> 너무 아픈데요?
네, 너무 걱정하실 거 없어요. 네. 네, 저희가 아까 도면 그렸던 거를 출력을 해왔거든요. 이걸 보고 지금 여기서 나무를 자를 거예요. 수치를 입력하신 다음에
5, 9, 4.
자, 기계가 작동을 해요.
와.
네. 저희가 이제 자를 재료인 나무를 가지고 안에다 넣어주시면 돼요. 얘는 합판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합판.
그럼 이제 잘리는 거예요?
네. 기기가 완전히 멈춘 다음에 나무를 꺼내시면 돼요. 맞나? 맞게 잘렸나? 한번 확인해 보시겠어요? 이렇게 쭉 당기세요. 네. 500, 594.
94.
미리미터요. 네.
정확하게, 정확하게 잘렸어요.
네. 네.
정확하게. 대박.
굉장히 정밀한 기계예요. 네.
아,
이번에 한번 직접 해보실게요.
좋습니다.
네. 51 입력.
351.
그러면 이 상태로 이렇게 넣어주시면 돼요.
또 밀게요.
네. 이쪽으로 오셔야 돼요. 이쪽으로 오셔서 쭉 그냥 밀어보세요. 이렇게 밀어보세요.
저까지 밀리는 거 아니에요?
네. 아니요. 이렇게까지 이렇게 넣어주시면 돼요. 네. 여기를 먼저 자르고 여기를 지금 자르고 있는 거예요. 네.
아, 이게 그러면 제 서랍에,
마찬가지로 잡고 꺼내주시면 돼요. 네, 그냥 꺼내주시면 돼요. 진짜 괜찮으니까, 네, 진짜 괜찮아요.
무서워. <laughs> 무서워요.
지금 저희가 원하는 이 칸막이가 나왔어요.
아, 완성됐습니다.
네.
제가 직접 했습니다.
네. <laughs> 네.
<laughs> 어렵진 않은데 이게 손이 잘릴까 봐 무서워요.
네. 평소에는 톱이 안 보이기 때문에 위험할 일이 전혀 없어요.
아, 위에 숨어 있는 거죠?
네. 네. 다음은 여기 보시면 나무가 그대로 노출이 돼 있잖아요.
네.
이거를 막을 거예요. 네. 아까 나무를 잘라가지고 왔잖아요. 노출된 부분을 우리가 다 마감을 할 거예요.
여기 왜 막아야 돼요?
물기가 들어가면은 나무는 팽창을 하기 때문에 여기를 꼭 막아줘야 돼요.
그럼 이거를 여기에 넣으면,
네. 이쪽에다 넣어서 똑같은 모양으로 붙여줄 거예요.
아, 알겠습니다.
네.
쓰지 않게 앞에를 눌러주시고 뒤에를 밀어주시면서 쭉 밀어 넣어주시면 되시거든요.
아,
밀어주세요. 쭉 밀어주세요. 쭉.
자동으로 쭉 가는 거예요?
네, 자동으로 갑니다.
이제 예쁘게 마감재가 붙어서 나올 거예요.
아, 붙었어요.
아, 네. 잘 붙었네요. 이런 거는 비닐이기 때문에 나중에 이거를 제거해 주시면 돼요.
아, 비닐까지 같이 붙어서 나오는 거예요?
네, 네. 네, 이제 완성이 됐습니다. 근데 아직 한 가지 더 작업이 남았어요.
와, 이게,
그거는 저쪽에 가서 할 거예요. 네. 아, 이거는 보링기라고요. 보시면 이렇게 동그라미들이 그려져 있잖아요.
네.
요거를 작업을 할 거예요. 그러면은 나무에 구멍이 뚫리게 되거든요. 구멍이 뚫린 상태에서 저희가 철물을 거기다 연결을 시킬 거예요.
네.
그걸 이용해서 조립을 할 거예요. 네. 아까 저희 작업 끝낸 나무를 기준대에 맞추셔서 자재를 잡으시고 이렇게 페달을 밟아주시면 돼요. 이렇게 누르신 상태에서 한 번만 밟아주세요. 네. 네, 그리고 한번 밀어보세요. 네. 고정이 잘 됐죠? 네.
눌러볼게요. 우와, 대박. 뭔가 이것도 무서워 보여요.
네, 좀 위험합니다.
커가지고 위험해 보여요.
근데 가까이 가게 되면 기기가 자동으로 멈춰요.
아, 이제 진짜 잘리는 거죠?
네. 네, 보세요.
<laughs> 이 홀대로 그대로 뚫리는 거예요?
네, 여기 저희가 그려놓은 이 도면대로 지금 작업을 하고 있는 거예요.
실제 현장에서도 많이 쓰는 기계예요?
네, 실제 현장에 있는 기기들 여기 그냥 갖다가 교육용으로 만들어 놓은 거예요.
아,
먼지를 제거해 주시면 돼요.
오.
조금 멀리서 하시는 게 좋아요.
좀 멀리, 좀 나오셔서 하셔도 돼요.
저희 감독님들 생각하는데 구멍이 근데 여기는 막혀 있는데 왜 다 안 뚫리는 거예요?
네. 아, 이따가 조립하실 때 보시면 이해가 가실 거예요.
아, 구멍이 지금 하나, 둘, 셋, 넷. 두 번째 10개인 거 알고 계셨어요?
그럼요.
<laughs>
<laughs> 그럼 이제 다음 단계로 넘어가면 돼요.
네, 네, 네.
지금 이제 뭐 하는 건가요?
직접 조립을 하실 거예요.
제가 직접.
네, 네.
아까 그 스케치업에서 만든
<laughs>
아!
그게 이제 실물로 태어나는
막간을 이용해서 그 강사님 혹시 저는 너무 오늘 친절하게 잘 알려주시더라고요. 근데 실제로도 그러신지 아까 쉬는 시간에 잠깐 들어보니까 뭐 불만 있는 거 있으시다고들 하시길래.
저희 아직 절반밖에 안 해가지고 저는 너무 다 좋은데
야.
면담 한번 해야겠네요. <laughs> 네, 여기 보시면 이렇게 다양한 철물이 보이시죠?
네.
네. 이런 스크류나 네, 이런
심.
목심, 네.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조립을 해서 결합을 할 거예요. 처음엔 드릴로 작업을 할게요. 한번 해주세요.
되게 익숙하신데요? 오, 드릴 사용할 수 있는 그런
<laughs>
약간 서투르신 것 같은데.
<laughs>
<laughs>
해주세요.
네, 반대쪽 한번 해보세요.
제가 직접 해볼까요?
네, 직접 해보셔도
하나도 안 위험해요. 너무 한 번에 팍 누르지 말고 천천히 살살 눌러주세요.
완전히 안전합니다.
오, 진짜 좀 재밌는데요?
네, 네.
하나 더 해볼게요.
하나 더 하시고요.
아, 이쪽.
여기는 다른 부품이 들어갈 거예요. 이렇게 조이시고 나면 얘가 절대로 빠지질 않습니다.
빠질 것 같아요.
<laughs> 이렇게 되면은 망가지는 거고요.
진짜 안 빠져요?
네. 이렇게 했을 때 안 빠지는 게 안 빠지는 거예요.
아, 절대 안 빠진다고 하셔가지고.
네, 네. 보시면 아까보다 더 튼튼해졌죠?
네, 더 튼튼해요, 확실히.
예.
근데 여기는 안 튼튼한데. 대박.
네.
이제 진짜 만들어진 것 같은데.
네. 네. 하나가 더 남았죠? 위에를. 네.
아, 근데 아까 쉬는 시간에 옆에 있는 아리따운 여성분이 이걸 만들어서 당근마켓에 파신다고 하는데.
네. <laughs> 네. 이게 상업적으로는 네, 저희가 만드는 게 아니라 교육용이기 때문에 예. 네.
강사님 퇴근하시면 저희가 이제 something 하는 걸로.
네.
그럼 5대 2.5, 2.5.
<laughs>
아, 3, 3, 3 해야죠.
아니죠, 이건 원래 제 건데요.
완전 무서워. 이건 그냥 끼우기만 하면 돼요.
네.
네, 구멍에 딱 맞춰서 끼우면
이게 다 위치가 맞기 때문에 그냥
와, 대박.
아직 끝나지 않았거든요.
아, 이제 뭐 남았어요?
네. 네, 요거를 고정시키신 후에 도어를 달고 선반을 이제 집어넣을 거예요.
아,
네. 아까랑 완전히 처음이랑 완전 다르죠. 튼튼하죠.
네, 진짜 이제 진짜 진짜 단단해.
예, 예. 이제 안 빠집니다. 네.
만져보세요, 진짜.
그러면 다 완성이 됐습니다.
우와. 정말 예쁜 서랍장이 완성됐습니다.
네. 원목이 아니어도 충분히 이렇게 이쁜 가구를 만들 수 있다라는 게 오늘 저희 가구 설계 제작 과정에서 배우는 과정 내내 그게 다 담겨져 있거든요. 예. 그래서 이렇게 이쁜 가구가 나올 수 있었던 거예요.
저는 진짜 그 설계부터 직접 2D, 3D 그리고 직접 잘라보고 또 밀어보고 이렇게 조립까지 해보니까 저는 솔직히 너무 재밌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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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진짜.
아, 네.
제 인생에서 제일 재밌었어요.
네.
<laughs> 아, 근데 저는 훈련생분들한테 또 하나 질문 드려보고 싶은 게 두 분이 생각하시기에 매일 하시는 거니까 이 가구 제작의 가장 큰 매력 한 가지씩만 꼽아주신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설계부터 제작까지 저희가 직접 할 수 있는 거가.
그쵸. 저도 오늘 그게 굉장히 재밌었거든요.
네네.
저는 아무래도 이케아나 이런 가구 파는 그런 가게들에서 직접 저희가 만들어 볼 수 있다는 게 아무래도 가장 큰 메리트인 것 같아요.
평상시에 하는 다른 가구 제작했던 경험은 있으신가요?
일단 저희 3단 수납장도 만들었었고요. 침대.
네.
침대요?
수납 침대 이렇게 그 수납되고 서랍도 있는 그런 수납 침대도 만들었어요.
대박. 앞으로 도전해보고 싶은 가구가 있다면? 이미 다 해보셔서 없으신가요?
아니, 일단 지금 또 하고 있는 게 있거든요.
<laughs> 뭐 만들고 계세요?
저는 이제 책장 만들고 있고요.
저는 지금 화장대 만들고 있어요.
그러면은 이제 이거랑 똑같은 세트로 쭉쭉 나오겠네요? 세트는 아닐까요?
이렇게 이쁘게는.
네.
네, 좋은 오늘 이렇게 가구도 직접 제가 만들어보고 정말 다시 한번 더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1교시 가구 수업에 이어서 지금은 태양광 관리 유지 수업을 듣는다고 합니다. 근데 지금 여기 옆에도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보니까 지금 뭔가 열심히 많은 분들이 하고 계시거든요. 저는 태양광 유지 관리 수업 들으러 가보겠습니다. 강사님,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배천수 강사님 맞으세요?
예, 맞습니다.
아, 저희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여기는 뭐 하는 곳인지 좀 궁금해요. 지금 열심히 뒤에 하고 계신데.
아, 여기요? 우리가 가정용이나 회사에서 전등이라든가 콘센트 많이 사용하잖아요. 우리 많은 분들이 수리라든가 최소한 전등도 못 갈더라고요.
저도 못 갑니다.
아, 진짜요?
<laughs> 하나도 못 합니다.
아, 그러면 여기서 직접 한번 시연해 보실래요?
오늘 알려주신 건가요?
아, 그럼요. 아, 지금 우리 학생들이 가정용에서 이제 사용하는 전등 공사를 끝냈어요. 그래서 이제 마지막으로 점검이 이상 있는지 파악하고 있거든요. 한번 여기에 전원을 연결해 놨으니까 우리가 한번 테스트 해보자고요.
혹시 감전되는 건 아니죠?
네. 아, 장갑 들려드리겠습니다.
<laughs> 너무 무서운데. 아, 고맙습니다.
장갑을 먼저 끼시고요. 그러면 전원을 먼저 넣겠습니다.
네.
하나, 둘, 넣습니다.
와.
네, 현재 스위치가 하나가 켜 있어서 그래요. 원초적으로 이제 끄겠습니다. 이게 직병렬이라서 아주 이쁘게 나오잖아요. 예, 두 개가 직렬로 연결돼서 그래요.
아.
그러면 병렬로 하나하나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스위치 한번 오른쪽으로 돌려보시겠습니다. 네, 오른쪽으로. 네, 축하합니다.
근데
들어왔잖아요. 그죠?
이거 왼쪽 아닌가요? <laughs>
자, 그럼 이제 두 번째도 병렬 점등을 해야 되거든요. 그러면 두 번째 스위치를 오른쪽으로 여시면 두 번째가 들어오겠습니다. 네, 잘 들어왔습니다. 자, 요 두 개가 현재 우리가 사용하는 정상적인 전압으로 램프가 켜지는 거고요. 두 개의 스위치를 off를 해주면 요 두 개가 직렬로 되는 거예요. 근데 우리 가정용에서는 직렬로 사용하는 일은 없습니다.
아.
이렇게 보시면 직렬로 점등하는 것은 램프의 밝기가 4분의 1로 줄어요. 뭐보다?
아.
병렬 점등보다는 4분의 1로 줄어요. 잘 보세요. 이 밝기하고 이 밝기하고.
확실히 옅어진 것 같아요.
예. 근데 반도 아니고 4분의 1이.
오.
그만큼 전력이 많이 줄어든다는 거죠. 한 개당.
네.
그래서 학생들이 이거 할 때마다 너무 신기하고 좋아합니다.
너무 신기해요.
네.
갑자기 4분의 1로 밝기가 옅어지면서 그럼 전력도 충분히 낭비하지 않을 수 있잖아요.
줄어들죠. 예. 아니요, 이제 그건 아니고요. 하나를 키면 하나가 다 소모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전력은 두 개가 양분된다고 생각하면 돼요.
아. 아.
이렇게. 아, 여기는요, 우리가 이제 가정용으로 사용하는 설비가 아니고요.
아.
공장에서 대규모로 이제 전력을 많이 사용할 때 자체적으로 전기를 한국전력에서 받아서 전기를 공급해주는 설비입니다.
아.
가정용이 아닌 일반 공장용이나 빌딩 또는 아파트 같은 대규모 시설은 전기를 많이 쓰잖아요.
네.
그러면 자체적으로 한국전력에서 다 보충해주지 못해요.
아.
그러다 보니까 이런 설비를 해서 세대나 지역별로 보내주는 설비입니다.
아.
이 수배전 설비를 취급하려면요, 특고압, 즉 220V의 10배인 22,900V가 들어오거든요.
네.
상당히 위험하기 때문에 헬멧 보호 장비는 기본입니다.
네.
헬멧을 써주시면 좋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저는 이걸 쓰면 될까요?
예. 우리 훈련생들도 하나 써주십시오.
예.
예.
수배전 설비를 점검하겠는데요. 안전을 위해서 전원을 다 차단시킨 상태입니다. 우리 훈련생 두 분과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장비는요, 수전 22,900V라는 어마어마한 전압을 가정용이나 회사에서 사용할 수 있도록 220V로 낮춰주는 변압기 설비예요. 만약에 변압기 설비가 이상이 있으면 우리가 전기를 사용하지 못하겠죠? 이 변압기 설비를 항상 보호해주고 점검해줘야 되는데요. 만약을 위해서 안전장치가 잘 동작되는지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제가 먼저 시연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절연 안전장갑을 착용하고요. 이거는 안전 차단봉입니다. 이 안전 차단봉 가지고 이 장치는 휴즈가 달려있는 차단 장치예요. 지금은 차단 장치가 연결돼 있어 가지고 전기가 22,900V가 들어가면 통전돼 가지고 연결이 되는 겁니다. 전기 스위치를 내렸기 때문에 지금은 안전합니다. 회로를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안전고리에 걸어 가지고 단번에 당기지 말고 한 번, 두 번, 세 번 속으로 생각한 다음에 좀 힘있게 당겨주면 됩니다. 하나, 둘, 셋.
둘, 셋.
이런 식으로 당겨주고 살살 놓으면 스위치가 열려가지고 회로가 차단되는 거예요.
아, 이게 지금 스위치가 열린 상태인 거죠?
열린 상태 가지고 전기가 통전되지 않는 상태. 자, 그러면 회로를 다시 이제 점검을 다 끝냈기 때문에 안전하다는 이상이 없다는 것을 알고 회로를 닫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회로를 여는 방법과 역순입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정확하게 하나, 둘, 셋. 네, 이렇게 끼면 다 되는 겁니다.
아, 이거 끼면 안전하다고 하셨으니까 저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네, 알겠습니다. 네, 화이팅 하겠습니다. 장갑이 좀 클 겁니다. <laughs> 본인이 한번 당겨보세요, 그냥.
지금 땡길까요?
네, 잠깐만 이렇게. 이런 식으로.
<laughs> 잠시만요.
잠깐만요.
<laughs> 무서운데? 하나, 둘, 셋.
하나, 둘. 이 정도 하면.
아,
그래서, 맞죠?
하나,
하나,
둘,
둘, 둘, 셋.
셋. 아유, 이야, 잘하신다. 네, 놓고 올리고 가운데다가 하나 다시.
고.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예, 알겠습니다. 예.
<laughs> 괜찮나요? 한 번만 더 해볼게요.
그러면 옆에 것도 한번. 아니, 잘하시는데요.
저랑 같이 해보셨는데 어떠세요?
예, 잘하시는 것 같습니다.
<laughs> 그러면 이쪽 분야에서 열심히 기술을 배워서 자격증을 따게 되면 취업은 어떻게 하는지 전 너무 궁금하거든요.
네, 네, 네. 아, 취업의 길은 우리 전기는 너무 넓어요.
아,
아파트 관리소, 공장 안전관리자, 빌딩 안전관리자 이런 분야에 모든 훈련생들이 취업을 하거든요. 전기를 보다 안전하고 공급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취업은 무조건 보장되는 거네요?
그럼요. 전기기능사 따면요, 취업은 100% 보장됩니다. 우리가 지금 7개월 870시간 훈련 과정이거든요. 그 과정 안에 전기기능사, 승강기 기능사, 또 신재생 에너지 기능사, 요 세 가지를 학생들이 취득하고 있습니다.
그럼 저처럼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도 7개월 배우면 바로 취업할 수 있는 건가요?
네. 아, 세 개는 안 되고요. 한 개 정도는 됩니다.
<laughs> 아, 하나 정도는 무조건 취업을 할 수 있는 거예요?
네. 그 중에서 가장 그 전기기능사가 가장 취업의 문이 넓습니다.
아, 두 분 저랑 오늘 같이 수업 들어보셨잖아요.
예.
이 과정을 왜 수강하시는 거예요?
인력개발원에서 좀 더 전문 지식을 배우고 자격증 공부를 해서 더 좋은 곳에 취업하기 위해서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그럼 어떤 자격증 지금 보유하고 계신 거 있으세요?
예.
뭐 있으세요?
이번에 전기 기능사 자격증이랑 승강기 기능사 자격증 취득했습니다.
와, 두 분 다 따신 거예요?
예.
예.
아, 그럼 어디 쪽으로 그 자격증을 가지고 취업할 수 있는 거예요?
PLC 쪽으로 취업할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컴퓨터로 프로그램을 짜가지고 이제 저희가 원하는 대로 기계를 제어하는.
제어를 하는, 예, 그런,
아, 그럼 기계를 제어하기 위해서 프로그래밍도 같이 하시는 거예요?
예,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아, 저거 안전모도 끼고 이 장갑도 끼고 안전설비 다 갖춘 다음에 여러 가지 체험해봤는데요. 전 진짜 재밌었거든요.
네.
제가 태어나서 한 번도 해보지 못한 경험을 다 오늘 해보고 가실 것 같은데 강사님 오늘 소감 어떠세요?
네.
저 좀 잘한 것 같나요?
아, 너무 잘했습니다. 초보자치고 굉장히 잘했어요.
헉! 훈련생분들도 소감 한마디씩 해주시면 안 될까요?
안 될 것 같은데요.
<laughs> 그러면 제가 하겠습니다. 저는 오늘 너무너무 행복했고요. 제가 몰랐던 것들을 자세하게 배울 수 있어서 진짜 최고 좋았습니다. 근데 저희가 잊으면 안 될 게 하나 있어요. 뭔지 아시나요?
알죠?
<laughs> 인재개발TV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안녕!
안녕.
안녕.